요 며칠 속이 좀 내내 더부룩해서 선택한 밀가루 없는 간식 두 가지. 이 블루베리 두부 베이글은 두부, 쌀가루, 통밀가루만을 넣어 이런 날 먹어도 부담이 없어요. 전 이 베이글 한 번 살 때 10개씩 쟁여놔요. 먼저 딸기잼을 펴발라주고 두유그릭요거트를 넣어줄 거예요. 두부 베이글이라 좀 구수한 맛이 있어서 두유그릭요거트와 잘 어울려요. 그리고 상큼달달한 알룰로스 그릭요거트 추가. 몸은 가볍게, 입은 즐겁게 해주는 나만의 건강한 간식 완성. 이번에 보니 제가 이 크랜베리 쌀브레드를 27번째 재주문이더라고요. 이것도 밀가루 없이 쌀가루로만 만들어서 속 예민한 날에 더 빛을 발하는 빵이에요. 이건 거의 매일 먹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빵을 먹을 때 포인트는 살짝 탄 듯 구워야 돼요. 겉이 갈색으로 바싹해질 때까지 조금 더 구워야 훨씬 맛있어요. 딸기잼으로 먼저 베이스를 깔아주고 빠질 수 없는 두유그릭요거트. 이 두유그릭요거트는 당이 제로라 달달하게 애플시나몬잼까지 얹어주면 고소하고 무한 흡입할 수 있는 맛. 속 더부룩해도 간식 먹을 배는 따로.